형님 그때 계속 우뚝하고 칠등님이 어떻게든 이제 분위기 풀려고 똥꼬쇼 하고 있는데 마이크 끄고 에라이 씨벌놈들 씨벌놈 하고 있을 때 제가
근데 그것도 있어. 내 우뚝이 때문에 또 화가 확 났어. 오크랑 이게 티키타카를 하고 있는데 찐텐이 살짝 나왔어 그때. 나오는데 갑자기 씨발 이거 알죠 여러분들? 우뚝이가 살살 긁었어 씨발 나를. 똥구멍을 살살 긁었다니까 터지게. 이거 진짜야 그날.
뭐라고요? 뭐라고 하셨어요? 자꾸 제 욕을 하세요.
아 그게 아니라.
예.
아 예. 아니.
저 찾으신 거 아니에요?
아 예 맞아요.
예.
예, 잘 찾아왔어요.
예.
예. 근데 그날 왜 이렇게 옆에서 씨발 짜증나게 했어요?
예.
예?
아, 근데 저는 말씀드릴게요. 저는 당신한테 존나 성나간 게 뭔지 알아요?
나 뭐가 소리야.
아, 진짜 저는 당신한테 성이 나갔어요.
나도 당신한테 소리 났어요.
아, 진짜. 아, 저는 제가 딱 말할게요. 전 진짜로 마음이 상했어요, 그냥.
저도 상했어요.
아, 전 진짜 상했어요.
저는 방송 1대 제가 방송 7년 하면서 3시간 동안 말을 안 한 적이 <laughs> 3시간 동안 저 그날 아크엘 안에서 방송 버튼 눌렀어요.
<laughs> 아, 근데 저는 성이 나갔던 게 뭐냐면, 저랑 솔직히 티키타카 많이 하셨잖아요.
아니 먼저 말씀해 보아요. <laughs> 예, 예. 나 많이 했죠. 예.
많이 했잖아요.
예.
근데 저도 평상시가 다 똑같았어요. 그냥 저는 아, 그냥 이걸 재밌게 살려야겠다 해서 멘트를 쳤는데 갑자기 아니?
예.
난 대회 때 장난 안 쳐. 저는 여태까지 당신이랑 대회하면서 온갖 정치들과 온갖 욕설에 시달렸습니다. 근데 당신은 대회 때 장난을 안 친대요.
아, 저기요, 다, 저기요, 저기요, 아, 저기요, 아, 저기요, 당신도 저한테 정치하고.
저는 거기서 성이 나갔어요. 제가 당했던 거는 왜 다 없던 일로 만들고. 예. 아니 근데 와, 솔직히 막말로 그 악춘들도 몰려와가지고 야, 이 너 눈치도 없냐?
그거는 악춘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예?
아니요, 제가 봤을 때 당신 분신들이었습니다.
아, <laughs> 아 이것도 존나 프레임이야.
아, 진짜로 당신 충신들이었어요.
아니 무슨 씨발 거 배그 뭐 하다가 나랑 싸웁니다. 갑자기 채팅창 헬랐대. 그러면 무조건 다 악춘이래 무조건.
그 왜 그런지 알아요? 당신 찐텐이 난 진짜 그 팬덤이에요.
뭐.
당신 찐텐이 팬덤, 나는 팬덤. 아, 전 느꼈어요 그날. 아, 이 사람한테 이제 장난치면 안 되겠구나.
뭐가 처음에 미안을 했대. 내가 그거 참 못 들었어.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예.
그 다음에 형 Z 눌렀어? 여기까지 괜찮았어.
예.
갑자기 거기서 내가 이게 또 내 탓이야. 왜 한 사람들이 하도 공격하니까 이게 또 내 탓이야.
예.
이게 또 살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날.
예. 예.
갑자기 근데 옆에서 또 긁는 새끼가 갑자기 뭐 Z를 누른 새끼가 있어? 뭐 아이 설마 뭐 그냥 아 설마 이 상황에 Z를 눌렀다고 이 지랄하면서 나를 폭발을 시켰다니까 그날. 아 다시 보기 볼래요?
아, 성태 Z 눌렀어? 아, 형이 말해봐. 형 안 눌렀잖아. 솔직하게 얘기해. 아, 사람들이 형 Z 눌렀다 하잖아.
야 우뚜가.
씨발 말이 안 되잖아.
아니 당연히 Z를 눌러야지.
아니 물론 그건 맞는데, 근데 솔직히 저는 아직도 똑같이 말할 수 있어요.
긁었잖아 니가. 뭐야?
박자는 콜에서 Z를 누르는 그런 병신이 있다는 건 저 믿을 수가 없거든요.
아니, 지랄하지 마.
아, 진짜로. 예.
아직도 의문인 게 Z가 문제라고 생각하세요?
예. 아니 Z가 아니 지금 당신 초점을 잘못 잡고 있는 게, 아니, 그러니까 Z가 문제가 아니에요.
아니 뭐가 초점인데요? 그러면요.
Z가 문제가 아니라 저희의 피드백은 워크형의 피드백은 뭐였냐?
예.
아쉽다. 그러니까 물론 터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게 좀 템포가 맞았다면 혹시 몰랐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당신이 Z를 눌렀는 사실을 알고 이제 뭐 Z 왜 눌렀냐 얘기했는데 당신이 이제 이상한 헛소리를 하니까 저도 이제 기를 좀 죽여놔야겠다 싶어서 살짝 긁었는데 그거에 제가 아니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 예.
당신 앞으로 대회 나올 때는 입마개를 차야 된다. 아 진짜 이게 왜냐면은 아니 그냥 평소대로 살짝 긁었는데 갑자기 막 이빨을 그냥 다 들이대면서 아니 무슨 사람이 소리를 막 그렇게 지르니까.
아, 네, 썩이 들어왔습니다.
예, 아까 몇 회 우승했죠?
네.
당신이?
7회 우승했다, 7회.
예.
워크씨 누우셨죠?
예.
그 다음 2선 Z 안 밟으신 우뚝씨.
예.
오자마자 이미 우뚝씨를 본 상황이에요, 형님들.
저 어떻게 이기냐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말씀 자체가 잘못되는 게 핀트를 못 잡으시는 게 워크 씨가 일단 인정을 했잖아요.
뭐요?
제일 먼저 빨리 누웠다.
예.
근데 문제는 우리가 도착해서 이제 워크 형이 받은 어그로를 제가 두 번째로 갔으니까 돌려받을 거 아니야.
아, 철박이 형님들 어서오세요. 철박이 형님들.
근데 예를 들어서 당신이 제 왼쪽에 차를 세웠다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은 저한테 어그로 끌리면 당신이 왼각에서 칠 수 있잖아요. 그런 거를 생각했을 때 피드백을 아니 들어보세요.
아니죠, 아니죠.
그래서 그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제 이 오더대로의 이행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오더 탓을 하시니까 이제 워크 형은 속이 나가는 거죠.
아니, 이게 제가 아크엘 또 7회 우승을 하면서 워크씨 잘하세요.
예.
잘하는 1tier 맞습니다.
맞아요.
근데 아크엘이 무슨 대회인지 아십니까, 형님들?
예. 뭐예요?
1, 2, 3, 4tier가 융합이 되는 대회예요.
그렇죠. 예.
3tier 얘가 그거 다 생각을 할 수 있는 친구면 얘가 왜 3tier예요?
그렇죠.
얘?
그래서 버스 타는 새끼들은 안 된다는 거예요.
아니,
이 버스 중 새끼들은 그냥 씨발 가라는 대로 가고 박는데 박으라는 대로 박아서
그거 아크엘 나오지 마세요, 당신은. 어디 형들 앞에서 씨발 따발 그래, 이 새끼가.
예.
그게 아니라
뭐 지금 제가 좀 듣다 왔는데 좀 무슨 이야기하고 있나요 혹시?
예.
그냥 뭔 얘기하고 싶냐면 그냥 자기가 Z 누른 게 잘못이 없다.
예.
왜 억지로 깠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그렇죠.
아.
그 오더가 애초부터 잘못됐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마인드가.
아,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무슨 오더든 무슨 족같은 오더를 해도 일단 들어줘야 돼요.
예.
맞지?
그러니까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안 들었어요.
안 들었죠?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안
갔잖아요.
그게
들었잖아요.
아니, 갔잖아요.
<laughs> 아니야, 오더를 안 들었다는 게 아니라 과정에 있어서 아쉬움을 한번 톡 말했더니 갑자기 버럭 하면서
예. 예.
입마개 바로
그러니까 입마개 제가 더 벗어 던진 이유가 방금 오더를 안 들었다면서요.
예.
아, 오더 안 들어. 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는 워크 씨가 지금
예?
예.
당신을 감싸고 있는 겁니다.
아니, 감싸고 있는 게 아니라,
당신을 지켜주려고 하고 있는. 저는 당신을 지켜주고 싶지 않아요. 그냥 당신이 잘못했어요.
야, 잘못한 건 인정하는데 오더를 안 들었다는 게 아니라 여기 박을 해서 제가 박았잖아요.
그래 인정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말했
근데 Z를 눌렀을 뿐이다.
<laughs>
이거잖아요. 내가 안 들은 거야 그게?
지금 아직도 Z를 눌렀다는 거에 너무 사로잡혀 있어요 지금. 우리는
그게 왜 그런지 알아요?
아, 첫 마디가 Z였어요, 형님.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자기가 Z 누른 게 쪽팔려서 그래. <laughs> 자기가 Z 누르는 게 쪽팔리니까 괜히 입마개 벗어가지고 우리한테 욕 존나 하고 찐대 다 부리고 그거라니까요. 이게 그날 기억하시죠? 저희 아크 1라운드 시작하기 전에도 유쾌했어요. 굉장히 유쾌했어요. 저 방제 갑자기 들고 와가지고 이 새끼 면상 봐라 이러더니 갑자기 방제에 철구의 당근 언제까지 달아둘 거냐, 꼽줄 거 다 줘놓고 자기 살짝 긁었는데 바로 씨발려나 이러면서 저한테 찐텐 부리는 거. 저는 솔직히 성 나갔습니다. 진짜로 그날은.
아니 그니까
제가 의문점이 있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왜 방송이 안 꺼요? 예? 아니 이렇게 재밌는데, 예.
근데 그거는 저도 의문이긴 해요.
<laughs>
이게 여러 명이 끌어주려 노력을 했는데 아 이게 좀 쉽지 않더라고요.
예.
제가 욕을 많이 한 것도 있고 이게 좀 안 맞나 봐요. 저는 이제 평상시에는 가오를 안 잡거든요.
그래요?
근데 이제 좀 방송 컨셉상 이제 별풍선을 좀 수금을 해야 되니까 이제
아까 저희 집 들어온 때 진짜 승호 밥 맞으러 들어온 것 같아요, 진짜로.
제가 딱 말씀드릴까요?
예.
당신이랑 성하나 크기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고마고마 귀엽더라고요. 쓰다듬어 줄 뻔했어.
진짜 어이가 없다.
아 진짜로.
근데 아까 썩이가 말한 게 정확히 그거야. Z는 문제가 없어.
아니 문제가 있어요.
그래요.
아 저는 있다 생각해요.
아니
아, 이러니까 됐어.
저는 있다 생각해요.
아, 지랄하네, 진짜.
아 진짜 아니 진짜로.
근데 제 생각에는 당신은 딱 구식오더예요. 그러니까 보는 눈은 높아진 거 알겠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당신의 눈높이 정도 알겠어.
아, 저기요. 제가 말하면은 자존심 깎아내리는 거, 이런 말은 자존심 깎아내리는 말 아닙니까?
아니 근데 저는 또 말씀드릴게요. 워크씨 같은 경우에는 남한테 끓는 그런 멘트 잘 안 칩니다. 당신은 항상 누굴 까내리잖아요. 당신이랑 아크엘에서 같은 팀 했던 탄 뭐 오더가 존나 대가리가 없다. 그리고 뭐 하나 실수하면 사람 죽일 듯이 달려들면서 자기한테 그러면은 언성 바로 높이고 캠 끄고 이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아퀘를 했을 때도 6라운드 때 제가 오더를 했습니다.
네.
마지막에. 기억나시나요? 태양권이랑 할 때. 예? 제가 오더를 훨씬 더 성적 좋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예?
아 치킨 드셨어요? 치킨 드셨냐고요?
그럼 성적이 그래서 성적이 몇이에요?
6등이요? 그거 그냥 돼지 박아도 6등 합니다.
6등 몇?
해우소 아무 똥간 박아놓고 여자 BJ 사람만 있으라 해도 6등 박아요.
내 말은 어느 정도 리스펙 해달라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때
1tier들, 그러니까 지금 있는 1tier들 솔직히 놀러 가면 challenger 그 이상이거든요. 진짜로. 왜냐면 챌린저가 200명인가요? 여러분? 200명인데 솔직히 배틀그라운드 거기서 한 20명 안에 드는 사람들이에요. 1tier. 지금 있는 1tier. 근데 그 말을 안 듣고 있는 거예요. 그 말에 의문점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계명 씨가 뭐 이거 용치자 하고 오더를 했어요. 근데 성태 씨가 이거 바론 쳐야 될 것 같은데 하면서 바론 가서 두들기고 있는 거야 혼자.
제가 Z 사건 변호하러 왔는데 이 씨벌놈이네 이거.
아 그리고 제가 이 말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방송 꺼져 있는 상태에서 나온 대화입니다. 뭐라 했냐면 왜요?
무슨 말, 씨발, 땅 새끼가, 뭐 말했는데 내가, 뭐 말했는데 내가,
왜요? 왜요? 아니 쪽팔려요?
뭐 말했는데?
방송 꺼진 상태로 무슨 얘기가 나왔냐?
뭐 했는데요, 제가?
핸드폰을 보면서 다리를 꼬고 지금 1tier들 오더가 마음에 안 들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진짜로 저는 아니 근데 본인 집인데 왜 워크씨가 해주고 있어요?
아, 아이디.
자, 아이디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저는 버릇이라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뭐가
아니
아니 이거 지금
또
방송을 하고 있잖아요.
아니 이게 문제라는
방송을. 이 새끼 또 가스라이팅 하네.
아니 뭐가 아니 또 뭐가 문제인데 씨발년아!
거예요. 아니 지금
아 뭐가?
구독 눌러라. 좋은 말로 할 때. 일단 앞으로 방송하기 전에 일단 이제 복무신 좀 외치듯이 진짜 크게 한번 외치시면서.
예.
하루 방송을 시작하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정말로.
그쵸 그쵸 그쵸. 예.
아 군대 갔다 왔어요?
전 부사관으로 갔다 왔습니다.
어디요?
부사관으로 갔다 왔습니다. 예.
하사?
아니 간부 출신이죠.
제가 만약에 병장이고 상병장이고 당신이 하사관이고 바로 처음에 들어왔다. 당신 보자마자 저한테 개뚜둑 맞았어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어? 아 진짜입니다.
아니 근데 저 딱 말씀드릴게요.
뭐요?
제 자대에 당신 있었잖아요.
예.
당신을 쪽팔리게 만들었어요. 아 진짜로 당신한테 쪽을 야무지게 줬을 겁니다.
시동 끄고 오라고.
예, 예.
참나 어이가 없다.
예.
이겼지 슈퍼룰이니까.
졌죠.
몇 대 몇인데?
5대 6. 저 6인데.
오라이. 오라이.
혹시 저 눈 한번 마주치실 수 있나요?
아, 나 같으면 유튜브 구독한다.
야, 술 먹방 하자.
아, 예.
예, 예, 예.
어? 야, 근데 너희 괜찮냐? 술?
아, 뭐.
무리만 안 하면 되죠, 뭐.
아, 저는 그냥 내일까지도 마신다는 마인드입니다. 예, 아 진짜로.
야, 태연아, 바로 넣어둬.
태현 씨, 저는 글라스로 주세요. 저는 글라스로 먹겠습니다.
아, 별로 못 먹잖아.
예. 아, 저는 잘 마셔.
우뚝 TV 어때? 골든 보장하는 여긴 어때? 비행기 타고 애란재 가고 미라마 가고 산옥 가서 뚝배기 깨는 피지컬 우뚝 우뚝 TV 가자.
유튜브는 우뚝TV.